가끔은 하루가 한 줄의 문장도 남기지 못한 채 그냥 스쳐 지나가 버릴 때가 있어요. 뭔가를 이룬 것도 아니고 특별한 감정을 느낀 것도 아닌데 시간만 흘러가 버리는 날들이요. 그럴 땐 생각하게 돼요. 이렇게 흩어진 시간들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? 이런 평범한 순간들이 뭐가 될 수 있을까 하고요. 근데 신기하게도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그 아무 일 없던 날들이 가장 그리워져요. 그 낱개의 시간들 속엔 작은 웃음, 스쳐간 바람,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건넸던 눈빛이 있었어요. 그땐 몰랐던 온기들이 이제야 마음 한켠에서 불빛처럼 피어나요. 사람은 거대한 사건으로 변하지 않아요. 오히려 아무렇지 않은 시간들이 조금씩 그러나 꾸준히 우리의 모양을 만들어가요. 출근길에 들었던 노래 한 곡, 커피향이 은은하게 번지던 오전, 창밖으로 보이던 구름 한 조각, 그런 낱개의 시간들이 모여서 지금의 나를 만들었어요. 우린 늘 대단한 걸 찾아 헤매지만 진짜로 우리를 지탱하는 건 그냥 조용히 흘러갔던 순간들이에요. 어느 날 책상 위에 놓인 일기장을 펼쳐봤어요. 그 안엔 특별한 사건보다 평범한 하루의 기록이 많았어요. 오늘은 아무 일 없었다. 그 한 줄이 이상하게 따뜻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때 깨달았어요. 의미는 사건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지나온 내 안에 있었던 거예요. 세상은 늘 우리를 재촉하죠. 빨리 가야 하고 더 가져야 하고 더 빛나야 한다고요. 근데요, 잊지 말아야 해요. 빛나지 않아도 괜찮은 시간, 그냥 숨쉬는 하루의 의미를요. 그 낱개의 시간들이 결국 우리 마음의 뿌리가 돼요. 거창한 문장이 아니어도 한숨, 한 고요, 한 시선이 삶의 문단을 채워가고 있거든요.
밤이 깊어질수록 문득 그리워지는 건 누군가의 말보다 그때의 공기, 그때의 온도, 그리고 그때의 나예요. 그 시절엔 몰랐어요. 그 모든 사소함이 나를 조금씩 단단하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걸요. 그러니까 오늘도 하루가 괜히 허무하게 느껴진다면 그냥 그대로 두자고요. 아무 일 없어도 괜찮아요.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시간은 조용히 흘러가면서 우리 마음에 문장을 새겨넣고 있으니까요. 언젠가 이 모든 낱개의 시간들이 한 줄로 이어질 거예요. 그때 우리는 알게 되겠죠. 아, 그때 흘려보냈던 그 평범한 날들이 다 나를 완성시키고 있었구나. 그래서 오늘도 그냥 하루를 살아가요. 대단하지 않아도 조금 느려도 이 시간 속에 나를 담아요. 그낱개의 시간들 속에서 우린 우리를 배우고 조금씩 자라가요. 그리고 언젠가 그 모든 시간들이 모여 하나의 따뜻한 이야기로 남겠죠. 조용히 그렇게요.